예쁘게 촬영하자. 친구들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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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좋아. 아이고, 아이 예뻐.
아이고, 웃어주는 거야 엄마한테?
<laughs> 오복이 카메라 보는 거예요. <laughs> 따라와.
응?
카메라 따라와, 오복이가.
시선을 따라온다고?
어. <laughs> 아이고, 웃었어. 아이고. 우와. 맛있겠다.
이렇게 생겼지.
오복아. 아유.
색깔 공부도 했어요. 옆에 봐.
<laughs>
오늘은 색깔 놀이도 했어요.
그랬어? 색깔놀이 됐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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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왜 엄마 보고 왜 그랬어?
똥 싸고도 안 나왔었는데.
왜 나왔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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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또 나왔어요?
아이고.
백신 맞기로 용기를 내셨어요?
아, 불편해서 안 되겠어요. 아무 데도 못 가니까. 갈 데는 없지만.
그렇죠.
키위 안 먹어?
응, 배불러.
여러분, 제가 사실 오복이랑 집에 오고 나서 생긴 고민이 있어요. 모유수유를 하다 보니까 염분이 높은 구글 삼시세끼 먹고 또 집에만 있다 보니까 움직임이 적어지면서 몸이 무섭게 붓더라고요. 땡땡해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몸무게도 덩달아 늘고요. 그래서 이 붓기, 땡땡함을 잡기 위해서 물도 많이 마시고 좋다는 호박즙도 먹어보고 출장 산후 마사지도 받아보고 했는데 효과가 없었어요. <laughs> 그러다가 제가 이 마이너스티라는 걸 알게 됐는데요. 제가 임신했을 때 입덧 때문에 소화를 잘 못 시켰을 때 페이퍼백이라는 회사에서 판매하는 소화효소를 매실효소 효과를 톡톡히 본 경험이 있어요. 그 경험 이후로 이 페이퍼백이라는 브랜드를 신뢰하게 돼서 거기서 판매하는 제품을 이것저것 내돈내산으로 사먹고 있었는데요. 페이퍼백에서 호박즙 강화템, 땡땡함 잡는 데 좋은 제품이 출시됐다고 해서 한번 먹어보게 됐어요. 결론은 신기할 정도로 땡땡함이 가라앉았고 그 덕분에 몸무게도 훅 줄었어요. 제가 이 마이너스티를 꾸준히 먹고 있는 이유는 시중에서 흔히 찾아볼 수 있는 땡땡함을 잡는 데 좋은 티나 호박즙과는 다르게 강화약쑥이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사실 여성분들은 쑥이 몸에 좋은 거 다 아실 거예요. 저도 생리통이나 질염 같은 여성 질환에 시달렸을 때 쑥물로 좌욕해서 효과 본 적도 있고 또 손발이 차서 쑥뜸도 자주 뜨고 했었거든요. 이렇게 쑥이 몸을 따뜻하게 하는데 좋다는 건 널리 알려진 사실이잖아요. 근데 쑥이라고 다 같은 쑥이 아니고 이 강화약쑥은 몸 곳곳에 뭉쳐있는 곳들을 싹 돌게 해서 몸을 따뜻하게 해준다고 해요. 그렇게 순환이 좋아지니까 자연스럽게 땡땡함도 사라지는 거죠. 옥수수 수염이나 호박같이 이뇨를 촉진해서 수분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그런 원리가 아니라 몸 자체를 건강하게 함으로써 좀 근본적인 해결을 통해서 이 땡땡함을 잡는 데 도움이 되는 거죠. 제가 모유수유 중이라서 먹는 음식에 되게 민감하거든요. 마이너스티에는 인공향료, 색소, 방부제, 카페인 이런 인공 첨가물이 일절 들지 않았고 강화, 약수, 호박, 당귀, 대추 같이 땡땡함을 완화시키는 데 좋은 원료로 만들어졌다고 해요. 두 번째로 맛있어요. 사실 아무리 좋은 거라도 맛이 없으면 이게 억지로 먹어야 되는 약도 아닌데 손이 잘 안 갈 텐데 개인 입맛의 차이는 있겠지만 제가 느끼기 마이너스티는 기분 좋은 달달한 맛이 나요. 쑥이 들어갔다고 하니까 씁쓸한 한약재를 떠올리게 되는데 전혀 쓰지 않고 달달해요. 근데 그 단맛도 불쾌한, 뇌가 띵한 그런 강력한 단맛이 아니라 은은한 달달한 베리 맛이 나요. 이것도 진짜 마음에 들었던 게 제가 모유수유 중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건강하지 않은 당, 정제된 당을 먹으면 유선이 막히고 젖량이 훅 줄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인공 감미료나 설탕 없이 블루베리 농축액, 딸기 농축액, 유기농 레드비트 농축액 이런 걸로 건강한 단맛을 냈다고 합니다. 영양정보를 봐도 한 포당 당류가 4.5g밖에 들지 않았고 칼로리도 20칼로리라서 저는 매일매일 부담 없이 두세 포씩 마시고 있어요. 이게 국내 유명한 산후조리원에서도 산모분들께 제공되고 있는 걸로 알아요. 사실 아기를 막 낳은 산모, 수유부한테 제공되는 거면 진짜 몸에 좋은 거거든요. 저는 직접 먹어보고 좋은 걸 느껴서 앞으로도 꾸준히 이걸로 관리를 하려고 해요. 임신 준비 중이셔서 몸을 따뜻하게 하셔야 하는 분들, 또 출산 전후 몸의 땡땡함을 없애고 싶으신 분들, 또 생리통이 심하시거나 수족냉증과 같이 저와 비슷한 고민이 있으셨던 분들은 이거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중간인 것 같아.
어, 점점 너무 늘어나는 거 아니야? 진짜 너무 좁은데?
어이구 잘하네. 그렇지? 또 해봐. 어머니. 그럼 우와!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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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한 번 입었는데.
발이 딱 맞잖아 이제.
<laughs> 여보가.
너 다리 쭉 뻗어봐. 다리 쭉 뻗어봐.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배고파? 응. 엄마 손 꼭 잡고 먹어요. 우리 애기. 우리 아기 공룡. 뭐 이게 약간 공룡 알 둥지 같아. 그치? 공룡 알에서 막 깨어난 애기 같아.
이거 약간 공룡상이야.
그 무슨 말이야? <laughs>
오복사우루스.
볼살이 흘러내려. 이 입 모양이 너무 나랑 똑같아.
음.
여보가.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아, 아이고 예뻐. 여보가.
자기 먹고 웃었어.
어머, 어머, 너무 예뻐. 재밌어? 바운서 좋아요? 헉, 손 빨면 안 돼. 어디서 배웠어, 손 빠는 거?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우와, 아픔을, 아픔을. 오복이 흰옷 입으니까 더 잘생겼네. 응? 엄마 보는 거야? 아이고.
아이, 뭐 한 거야? 으아, 힘 그만 줘. 어이구, 또 부르릉했어? 아이고, 또. 어떡해.
지금 50일 기념으로 옷을 계속 갈아입어요?
어?
아그! 아그 만세!
<laughs> 아이, 통통.
오버가!
아이, 예뻐. 오빠 호떡 냄새가 엄청 좋다.
사서 먹어. 나 일부러 세 피스밖에 안 샀는데 너무 커가지고.
아, 잘했어. 오빠 안 먹어?
이거 하나, 부모님 하나, 자기 하나.
그래. 아싸. 오빠 이거 봐. 삼각대 긴 버전으로 샀어. 그리고 이것도 왔다?
덮어?
어.
<clears throat> 그거 끼면 되겠다, 케이크에다가.
아. 아이고. 오복이 오늘 촬영하자. 예쁘게 촬영하자. 오늘은 어느덧 아기가 50일이 됐어요. 그래서 원래 스튜디오 예약을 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취소를 하게 돼서 집에서라도 간단하게 찍어주려고 합니다. 속눈썹 영양제는 무조건 매일매일 발라주고 있어요.
저는 원래도 화장을 공들여 하는 타입은 아니었는데 애기 낳고는 더욱더 스피드가 생명이 되어서 <laughs> 5분 안 남기는 것 같아요. 지금 이거 촬영을 했는데 5분 40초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그랬어. 그랬어 그랬어요. 그랬어 그랬어. 우리 애기 엄마 보내. 엄마 보내. 아 예뻐.
오빠 지금 나 어렸을 때랑 똑같이 생긴 것 같아.
아니? 안 되는데?
어?
기저귀 갈고 기분이 좋아졌구나.
아, 아니구나.
나랑 집 아빠가?
오빠가 안고 싶어서 그렇지.
아니야, 오빠가 날 원해 지금.
아니야.
뭐가? 아빠 나 응? 아빠한테 안겨 있을까? 응?
오빠가 무슨 소리야?
아이고, 부응했어요. 잘했어요.
방귀를 엄청 크게 두 번 꼈어요. 아니겠죠?
그렇지.
옳지, 옳지, 옳지.
그렇지, 그렇지.
오복! 오복아!
응?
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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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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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너무 빨개졌어. 오줌 싸나?
그만할까? <laughs> 오복이 컨디션이 조금 그래요? 그랬어요? 오복씨? 어, 알았어. 이거 그만 찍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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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옳지. 옳지.
아이고, 오복아, 오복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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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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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자, 아이고 부끄러워라.
아이고, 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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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그.
아유 부끄러워라.
친구, 오복이 친구.
와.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딸꾹질이 나와버렸어.
왜 딸꾹질하지? 우리 애기가? 어?
우와, 예쁘다.
재밌어. 오복아, 아이 예뻐라.
옳지.
어?
오복아, 그러면 오복이 얼굴이 잘 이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불빛을 좋아해요, 또 우리 오복이가. <laughs> 오복아. 아크.
어.
어?
나중에 사진 다 저기 선별하세요.
네.
지금 저절로 막 찍혀.
아, 이게 웃으면 찍히거든요.
아, 그럼 뭐.
<laughs>
오복아. 아이크.
모나카 아이스크림 달라고 하는데 모니카 달라고.
어.
직원한테? 처음에는 이거 모카 아이스크림 주세요. 그래서 예? 아니 이거 모니카. 아니, 예? 아니 모나카. 근데 말하고 나니까 갑자기
이것도 먹는 거야? 진짜 살찌게 생겼다.
오복아. 그나마 계획했던 대로 아침 한
다 했어요. 다 했어요. 계획한 대로.
면 다행이에요.
응. 안에 뭐가 들었네.
뭐지?
뭐지?
이게 생크림 케이크가 다르다니까?
맛있다.
완전 옛날식 케이크.
태국당이 있어요? 분당에?
현대백화점에. 현대백화점. 맛있는데?
완전 맛있다.
몇 킬로 나가는지 한번 볼까요?
어머. 어머.
2.51호? 지난번에 뭐였지?
6.2 아니었어? 오복이. 오복이 잘 컸네요. 알았죠요, 알았죠요. 잘 컸네.
화장실로? 어이구, 똥 묻었는데 여기?
어머.
어머. 근데 난 어떻게 똥 냄새 이렇게 향기롭지? 이게 진짜 사랑인가 봐. 어떻게 똥 냄새 이렇게 향기롭지?
내가 이거를 옷을 이렇게 두고 밑에 거 주고 이렇게 잡.
응.
자, <laughs> 뭐가 얼굴 무슨 일이야, 우리 애기. 오복이. 오. 아이고. 아, 웃었어. 어떻게 된 상황인지 설명을 해보세요. 뭡니까?
왜 두 번 나눠 싸는 거야? 아유, 너네 제목도 무시하면 안 돼?
오빠가
근데 이제 모비를 잘 보나 봐.
이제 잘 봐. 아이고!
진짜 너무 예뻐. 아유, 어떡해.
오늘은 응아 몇 번 할 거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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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몇 번 할 거야? 응, 열심히 해봐. 그렇지, 어이구, 그렇지. 어이구, 어이구, 잘했네. 아이고, 잘했네. 여보가 완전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우리 애기.
똑같은 거야?
응. 똑같아.
얘는 뭐야?
몰라?
오늘은 밤에 좀 길게 잤으면 좋겠다.
나도 앉아서 이게 잘 것 같아.
그렇겠지?
음.
짐볼 몇 분 탔어? 1시간 진짜, 1시간 탔어?
어.
근데 계속 앉았어?
음.
지금 내가 임신했을 때 같다. 조용. 디즈니랜드 가고 싶어. 나 엄마 아빠랑 도쿄 디즈니랜드 갔던 게 너무 생생하게 남아있어, 기억에.
원래 그런 큰 이벤트들은 다 기억나. 그래서 그런 기억들 많이 만들어줘야 돼. 힘들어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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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우리 오복이. <laughs> 아, 아이고 예뻐라. 근데 오복이가 얼굴을 긁어가지고 상처가 났잖아, 그치? 아, 알았어, 알았어. 조용히 해, 알았어. 그래서 엄마가 이거 깎아주려고 그래. 잠깐만. 오복이 잘 때 깎으면 깨니까. 와, 오복이 먼저. 아, 미안해, 미안해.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여러분, 제가 완모 중이에요. 그래서 분유포트를 샀는데 사실상 거의 쓰지 않고 <laughs> 있고, 이거는 이게 물이 43도 이렇게 설정한 온도대로 그대로 유지가 돼서 제가 따뜻한 물 마실 때 이걸 정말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모유수유 하다 보니까 목이 너무너무 마르더라고요. 그래서 하루에 진짜 2리터는 무조건 넘게 마시는 것 같고, 많이 마실 때는 3리터까지도 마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물을 마시는 게 아니라 이걸 타서 마시면 맹물 맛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특히 물 마시는데도 되게 도움이 되실 것 같고. 애기 자? 완전 초코초코하네?
어. 엄청 비싸.
돼요? 안 드세요? 오빠 조금 먹지?
아니 아니.
안 먹어? 뭐야? 커피나 초콜릿 이런 거 먹으면 애기가 잠 못 자요?
예.
아, 진짜 안 자요?
진짜 안 자요.
신기하다. 무섭다. 그리고 <laughs> 그만, 이제 끝.
어떡해.
오보가 분유 먹을래? <laughs>
그래서 우유 어렵죠.
수유가.
근데 이제.
제왕절개 흉터부에 붙이는 패치인데 저를 처방을 받아가지고 붙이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써가지고 요만큼이 비어있는데 요만큼을 제왕절개 부위에 붙이면 한 일주일 정도 가는 것 같아요. 요 정도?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간 딱 좋아. 아, 한 번은 꼭 울어야 되는데 크게?
응?
자기 보니까 붓기 많이 빠진 것 같아 요새.
그치? 그치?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도.
원래 어땠다는 거야? <laughs> 어머가. 응. <gasps> 우와. <laughs> 아이. 오복사우루스 마지막. 오늘이 이 옷 마지막.
경례.
어이구.
어구.
<laughs>
경례. 경례. 들이맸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 귀여워. 이거 귀여워라. 뽀뽀가.
그러니까 장인어른 100% 아니지?
아니야.
응.